자, 안녕하세요. 준테라피TV의 몸꽝준입니다. 자, 오늘은 수지신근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수근신근들과 비슷한 근육들, 이 손목의 이제 신전 근육들 중에 하나이고, 이 수지신근들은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총지신근, 그리고 시지신근, 그리고 소지신근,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누며, 해부학적 부착을 보시면은 일단 총지신근 같은 경우는 기시는 상완골의 외측상과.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신전 근육들은 이제 손목의 신전 근육들은 다 이제 외측상과 쪽에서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상완골의 외측상과에 붙어서 정지 4개의 건으로 나뉘어져 2지, 3지, 4지, 5지의 중절골의 말절골 부착, 손가락 끝까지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총지신근은. 그리고 시지신근 같은 경우는 기시는 척골의 내측, 예, 척골의 내측에 부착이 되어 있어서 두 번째 손가락 제2 중수골두부의 척측에 이렇게 이제 부착이 되어 있고, 소지신근은 상완골의 외측상과, 이 상완골의 외측상과에 부착이 되어 있어서 그리고 소지의 근위, 중위, 원위, 수지, 배측, 손가락 다섯 번째 손가락 끝까지 이렇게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신경지배는 이제 경추 6번에서 8번의 요골신경의 신경지배를 받고 있고, 이 요골신경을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은, 자, 아까 말씀드린 이제 경추 6번에서 8번에서 이렇게 나와서 견갑골을 뚫고 상완골을 지나서 이제 요골측으로 이렇게 가는 신경이 요골신경인데, 이 요골신경의 신경 지배를 받고 있는 근육이 되게 많습니다. 자, 상완골 쪽부터 보시면은 이제 상완 삼두근 쪽, 그리고 상완 요골근, 그리고 장요측 수근신근, 주근, 단요측 수근신근, 회외근, 지신근, 그리고 소지신근, 그리고 척측 수근신근, 그리고 장무지 외전근, 그리고 단무지 신근, 그리고 장무지 신근, 시지신근, 이런 근육들이 다 이제 요골신경의 신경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위쪽에 이제 밑에 쪽에 전완 쪽에 문제가 생길 때에도 이 경추 쪽을 좀 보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겨서 이 전완 쪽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 요골신경의 신경 지배를 받고 있는 이런 근육들을 다 같이 살펴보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좀 3D로 자세히 살펴보시면은, 자, 전완 쪽에 여기 이제 총지신근, 그리고 그 밖에 있는 게 이제 소지신근, 그리고 총지신근 안에 얘를 제거를 했을 때 안쪽에 이쪽에 있는 게 이제 시지신근. 자, 그러면은 총지신근부터 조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총지신근부터 자세히 살펴보시면은 외측상과에서 2, 3, 4, 5지의 이제 손가락 끝에 이제 부착이 되어 있고, 기능적인 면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이제 wrist extension, 손목의 신전 기능, 다 신전 근육들이기 때문에 다 이제 신전 기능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핸드, 그러니까 손가락의 익스텐션, 2지, 3지, 4지, 5지에 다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손가락의 신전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소지신근을 보시면은 외측상과에서 이제 제5지, 소지 쪽에 이제 손가락 끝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 얘도 이제 손가락의 핸드 익스텐션, 손가락의 신전 기능을 하고 있는데, 이 소지 쪽에서 조금 더 많이 신전 기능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시지신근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이 총지신근 안쪽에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 척골 쪽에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어서 두 번째 손가락의 손가락 끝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wrist extension, 이제 손목의 이제 신전 기능과 그리고 이 손가락의 핸드 익스텐션, 손가락의 이제 신전 기능을 하고 있는데, 얘도 이제 두 번째 손가락의 신전 기능이 조금 더 강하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노트를 보시면은, 자, 노트 보시면은 이제 테니스 엘보나 손가락 관절염으로 쉽게 오진된다. 자, 이제 테니스 엘보 같은 경우는 이제 외측상과에서 일어나는 모든 통증을 이제 테니스 엘보라고 하는데, 모든 통증에 다 원인이 있어요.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상완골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전완 쪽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두 개 다 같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악수같이 손을 꽉 쥐는 동작들이 힘들다. 자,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신전근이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굴곡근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두 개 다 같이 동시에 보시는 게 좋고, 약지와 소지의 경우 통증 발생 시 따로따로 움직이지 못하고 하나로 움직인다. 자, 총지신근은 뻣뻣한 손가락, 스티프 핑거를 만드는 근육이다. 손가락을 굴곡시킬 때 뻣뻣한 느낌이 있고 혹은 뻣뻣하여 굴곡이 잘 안된다. 자, 스티프 핑거의 대장은 사각근이다. 손의 모든 통증을 연계한다. 이제 우리가 이제 신경에 문제가 생기면은 이제 근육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은 혈관이 폐색이 돼도 근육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사각근, 이제 경추부터 이제 나오는, 좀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 경추부터 이렇게 나오는 근육들 아니면 신경들, 그런 신경들을 같이 보셔야, 신경과 근육을 같이 보셔야 이 전완 쪽에 있는 근육들도 같이 연관을 하셔서 생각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방사통을 보시면은 총지신근 같은 경우는 이제 2지랑 3지 쪽에 방사통이 있고, 그리고 3지랑 4지 쪽에 이렇게 방사통이 있으며, 2지랑 3지 쪽은 좀 위쪽에 이 트리거 포인트가 있고, 그리고 3지랑 4지의 방사통은 그보다 조금 밑에 이렇게 트리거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이 트리거 포인트는 항상 본인이 이렇게 촉진을 하셔서 조금 더 어디가 조금 더 많이 뭉쳐 있는지를 잘 살펴보시고 잘 풀어주시면 도움이 되시고, 그리고 이제 시지신근 같은 경우는 이제 척골 쪽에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엄지랑 중지 이렇게 사이에 방사통이 있고, 그리고 이 척골 내측에 이렇게 트리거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수지신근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